재엄아, 예. 큰아버지가 민군 핵심 무기 연구소를 만들 예정이거든? 너도 전역하고 큰아버지 좀 도와주면 좋겠다. 아예 당연히 도와야죠. 근데 큰아버님은 아무리 봐도 저랑 동갑이신 것 같아요. 진짜 동안이십니다. <laughs> 아, 이거 완전 다 까먹었네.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짱나네.
선생님 뭐 하십니까?
아, 나 좀 있으면 전역하잖아. 그럼 학교 복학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근데 아, 군생활 하다 보니까 다 까먹었네 이거. 아, 씨.
아, 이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야, 당연히 모르지 인마. 수학이라는 게 원래 졸라 골 때려. 나도 수학과 왜 갔는지 모르겠어. 아, 짱나네 진짜. 씨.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피엑스랑 같이 말입니다.
아, 아. 네가 쏘는 거야?
네, 제가 쏘겠습니다.
그래, 이게 수학이야. 네가 쏘는 게 수학이야. 그래, 가자. 야, 뭐 먹을까? 야, 아이, 새끼 진짜 골 때리네 진짜. 아, 아니, 주강훈 중사님, 그거 건드시면 안 됩니다.
어? 어, 왜?
아, 그걸 왜 함부로 건드십니까? 그거 하.
어우, 야, 야, 미안하다, 미안해. 어, 어, 어휴.
아, 그거 제, 아, 풀고 있는 건데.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야, 아유, 씨, 나도 모르게 그만. 아, 미안하다. 어, 미안해. 어.
아, 진짜. 어? 이거 뭐야, 이거 완벽하게 풀었잖아. 아니, 이, 아니, 이거 어떻게 풀었지? 어, 신기하네.
뭔데 말입니까?
아니, 주강원 중사님이 이 문제를 푸셨어.
이걸 말입니까?
그러니까, 아, 나는 뭐 낙서하는 줄 알고 좀 화를 냈더니, 아, 이 무한해지네, 이거. 어, 주강원 중사님, 충성!
어, 충성?
저번에 죄송했습니다.
뭐가?
아, 제가 칠판에 수학 공식 좀 적어놨는데 저는 주강원 중사님이 그 낙서하시는 줄 알고 저도 모르게 좀 화를 냈는데, 아, 완벽하게 푸셨던데 말입니다. 그거 어떻게 푸신 겁니까?
아, 아이고, 뭐 학부생 수준이던데 뭐 별로 어려운 게 아니야.
아, 예, 그게 맞긴 맞습니다. 뭐 일 학년 수준이긴 한데, 근데 주강원 중사님 그걸 어떻게 푸셨습니까?
어. 아이, 뭐 그냥 풀었지 뭐, 뭐, 뭐 어떻게가 어딨어.
아, 그렇습니까? 아, 아, 제가 복학 준비 때문에 그러는데 혹시 그러면은 저 수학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까?
왜, 너 수학과야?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뭐 간단한 것만 뭐 알려줄 수 있는데, 뭐 피엑스에서 냉동이나 하나 쏴 그러면.
아, 기꺼이 쏘겠습니다. 가시지 말입니다.
어, 그래, 가자.
아, 아, 감사합니다.
응. 이 봐봐, 여기서 이렇게 적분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딱 나오지?
예. 예, 예. 와, 아, 주강선이 덕분에 이거 완전히 이해 갔습니다.
어. <laughs> 그래?
아니, 근데 이거는 거의 대학 사 학년 수준인데 이거를 어떻게 푸신 겁니까?
아이, 뭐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니고 기본에서 이렇게 응용하면은 또 나오고 그래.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어, 진짜 놀라운데 말입니다. 아, 근데 정말 좀 실례되는 표현인데 말입니다. 아니, 이 정도 실력이시면, 아니, 사관학교 나오셔가지고 국방부 핵심 인력도 되실 수 있는 분인데, 아니, 왜 이렇게 부사관으로 오신 겁니까?
음. 에휴.
아, 주 박사님, 저희 프로젝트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국방부 장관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세계적인 공학 박사이신 우리 주강원 박사님께서 아니 다림질도 안 한 이런 셔츠를 이렇게 입고 계십니까?
아, 근데 저 뭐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아니 그나저나 박사님, 이제 병역 의무가 남아있는데 그 저희 연구소 연구소장으로 오시면 대체 복무로 인정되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 말씀을 감사드리지만 저는 부사관으로 한번 근무해보고 싶습니다.
아니 세계적인 공학 박사이신 우리 주강원 박사님께서 아니 고급 장교도 아니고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싶으시다고요? 아니 왜 그런 결정을 하신 겁니까?
아, 그 사실은 저희 아버지가 평생 부사관으로 근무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군대의 허리 역할을 한다는 그런 자부심으로 평생 근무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 나도 언젠가는 한번 꼭 부사관으로 근무해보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니 박사님의 뜻이 그렇다면 부사관으로 복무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약속하셔야겠습니다. 부사관으로 복무 기간이 끝나시고 전역하시면 저희 연구소 소장 꼭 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군생활 하면서 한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꼭 잘 생각하셔서 연구소장 꼭 맡아주시면 좋겠네요.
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아,
아니 뭐 다름이 아니고 우리 집이 부사관 집안이야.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냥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싶었어.
아, 그렇습니까?
음.
어, 진짜 이거 <laughs> 대박이십니다. 이걸 이렇게 쉽게 푸는 건 처음 봤습니다.
<laughs> 그래?
예, 그렇습니다.
너 근데 언제 전역이냐?
아직 이제 한 달 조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구나.
예, 그렇습니다.
나도 너랑 비슷하게 남았어.
아, 그렇습니까?
음.
전역하고도 종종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뭐 자주 보자고.
예, 알겠습니다.
아니 말년인데 아 왜 그럽니까 진짜.
아, 이 새끼 이거 말년이라고 너무 맘먹는 거 아니냐? 아우, 확
아이 말년이지 않습니까?
어,
그냥 씨.
어
얘들아, 얘들아.
아우, 충성!
충성!
어, 충성. 야, 얘들아, 주말에 미안한데 지금 대대장님이 연병장에 풀 좀 뽑으라 그러시거든.
아, 그렇습니다.
나도 같이 할 테니까 좀 빨리 좀 뽑고 오자, 얘들아.
아 중사님 근데 주말에는 작업 안 시키기로 했지 않습니까?
어, 미안하다. 내가 같이 할 테니까 우리 빨리
아,
아이, 저 중사 들어가십시오.
가가지고 좀 빨리 좀 뽑.
저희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야 나 가자.
아이, 아닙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네, 들어가십시오.
그래, 그래.
들어가십시오.
어, 그래, 고맙다.
야, 영진아, 이 새끼야. 너 임마 주중사님한테 그 태도가 그게 뭐야, 이 새끼야.
아 이게 주말에 그게
야, 차려! 이 새끼가 진짜 씨, 맘먹으려고 드나. 야, 주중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네가 임마 그런 식으로 말 대답을 해, 이 새끼야.
아니 그게 아니지 말입니다.
야, 됐어, 됐어. 내가 이따 피엑스 쏠 테니까 작업해. 따라와, 빨리.
아,
아니, 따라와, 이 새끼야. 아이, 참나. 나도 좀 이따 할 테니까 조금만 고생하자. 예, 괜찮습니다.
어 김대민 김대민 이제.
야, 뭐 이렇게 호들갑이야 또. 아유.
아니 그게 아니라 소장님 오신 거 이야기 들었습니까?
어. 아니, 알지 임마. 그게 뭐.
와, 그 사관학교 수석 출신의 완전 엘리트랍니다.
어. 엘리트라고?
예, 맞습니다.
수석이라고? 아니, 그런 분이 왜 우리 부대를 와?
아, 진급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야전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아, 그거는 너무 에프엠으로 또 들이대는 거 아니야?
아, 괜찮습니다. 그 소대장 길들이기 우리가 탁 하면 됩니다.
아이, 새끼, 하여튼 못 말리는 놈이야, 이거.
확실하게.
아유. 야, 주말에 작업하느라고 고생했다.
아, 아닙니다. 김대장 하자면 하지 말입니다.
에이, 이 새끼 피엑스 쏜다니까 겨우 해놓고, 이거.
아, 아닙니다.
아유, 이 새끼.
야, 여기가 일 내무반이지?
아, 예, 그렇습니다. 근데 실례지만 무슨 일이십니까?
나 이 부대 새로운 소대장이다.
근데 이 새끼들 상관을 받는데 경례도 안 하고 완전 개판이구만. 이 무식한 새끼들.
아, 죄송합니다. 몰라 뵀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내일 오시는 날 아닙니까? 주말인데 왜 이렇게 벌써 오셨습니까?
지금부터 총기, 장구류 내가 직접 점검할 거니까 다 준비해서 집합하도록. 알겠어?
아, 저, 소장님 죄송한데 말입니다. 저희 지금 주말에 지금까지 작업하고 이제 쉬고 있습니다. 내일 정식으로 오셔서 내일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야, 너 내 소문 못 들었어?
아, 무슨 소문 말입니까?
나 육군사관학교 수석으로 입학하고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야. 네가 뭔데 날 가르치려 들어?
아, 가르치는 게 아니고 말입니다. 상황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야, 너 대학교 어디 나왔냐?
아, 대학은 왜 물어보십니까?
어디 좆같은 데 나와서 쪽팔려서 말 못하는 거지? 야, 군대에서도 그렇게 못 배운 티를 내야겠어?
아, 그게 아니지 말입니다.
이 무식한 새끼들. 내가 육군사관학교에서 사 년 동안 엘리트 교육을 받고 내린 결론은 군인은 주말, 평일 따로 없고 쉬는 시간, 일과 시간 따로 없이 무조건 준비가 돼 있어야 돼. 지금 당장 점검할 거니까 준비해놔. 알았어? 키가.
아, 저 소대장님, 소장님! 야, 저 뭐냐?
이상하지 않을까?
아니, 좀 뭐야?
그 새로 오신 소대장님 맞으시죠?
예, 왜요?
아, 그 다름이 아니고 그 오늘 애들한테 장비 점검하신다고 들었는데 그 오늘 일과 시간도 아니고 그 애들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았는데 그냥 내일 일과 시간에 하시죠.
예. 아니, 그 부사관이면 대학교도 안 나오고 좀 못 배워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 육군사관학교에서 당신보다 배울 만큼 배웠어요. 그러니까 그 선 넘지 맙시다.
아, 그게 아니고 제가 부탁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아니, 중사 짬밥이면 육사 짬밥이랑 비슷하니까 아니 뭐 텃세 부릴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그리고 아니 그 사 년이 같은 사 년입니까? 아니 당신이야 현장에서 그냥 애들한테 다 짬 때리고 하루하루 대충 산 거라. 아니 저처럼 이렇게 육사에서 사 년 동안 엘리트 교육 빡세게 받은 거라 아니 다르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뭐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빨리 가가지고 애들 집합시키셔. 예.
예, 예, 뭐 알겠습니다. 예.
에휴, 참 무식해가지고. 아, 야전에서 경력 쌓아서 국방부 핵심 인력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하이 무식한 새끼들이 안 도와줘. 하네.
마!
소위 이종헌!
사관학교 최고의 엘리트인 니를 와 이런 야전으로 보내는지 아나?
예, 알고 있습니다.
니 같은 엘리트가 바로 국방부 요직을 차지하면 눈치 보여. 그 모양새가 안 좋아.
예, 알고 있습니다. 선배님이 걸어오신 엘리트 코스 그대로 밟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지금 국방부 장관님이 니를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다.
아, 정말입니까?
그래 임마. 그리고 장관님이 다음 주에 이 부대도 방문하실 기다, 알겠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 좋다. 잘해라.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믿고 간다.
예, 충성! 야, 너희들 이때까지 사격 대충 했지? 내가 소대장으로 온 이상 이 탄도의 궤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격한다. 어, 김병장 나와봐.
병장님.
너 이거 풀 줄 알아?
아니, 소대장님 죄송한데 말입니다. 근데 사격은 그냥 영 점 잡고 그동안 배운 대로 그렇게 사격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걸 왜 배워야 됩니까?
하, 이 새끼 무식한 거 티내지 말라니까. 야, 이 새끼야, 너 평생 가도 못 배울 거 군대에서 알려주면 영광입니다 하고 그냥 배울 것이지 뭐 잔말이 많아.
저, 소대장님.
어, 김하사.
예, 지금 대대장님 찾으십니다.
아이, 그 사관학교 출신도 아니고 갑종 출신이 부르긴 더럽게 불러요. 야, 대기하고 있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 왜 그러냐?
어? 충성!
어, 충성.
다름이 아니고 말입니다.
어.
소대장님이 사격하는데 탄도의 궤적을 알아야 된답니다.
어.
이거 알아야 됩니까?
야, 이거 뭐 몰라도 살 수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말입니다. 하, 진짜.
어, 야, 근데 뭐 어려운 게 아니야.
맞습니다.
어, 야, 보니까 뭐 어려운 건 아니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예.
어, 한 이백오십 미터 나와.
예, 맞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예. 예, 맞습니다. 그동안 가르쳐주셔서 저도 어느 정도 알 것 같습니다.
그렇지? 뭐 어려운 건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걸 왜 배워야 됩니까?
어. 근데 좀 이상하다. 아니, 근데 그분은 왜 자기의 지식을 자꾸 이렇게 과시하려고 하시냐?
아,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튼간에 너도 이제 저녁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고생해라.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수고해.
예, 예, 충성!
어, 어, 충성.
아이, 존나게 불러네 진짜. 어? 야!
병장님도.
야, 이거 누가 손댔어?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주중사님이 풀고 가셨습니다.
주중사?
이렇습니다.
아, 이게 정답은 맞는데. 아, 아, 그 새끼 간부라고 또 검색해가지고 이거 풀어놨구만. 주중사 어딨어?
아, 저쪽으로 가셨는데 말입니다.
야, 그 새끼 데리고 와.
아, 저, 실례지만 말입니다. 이 주중장님이 나이도 더 많으신 것 같은데 그렇게 욕을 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야, 티가 뭔데 가르치려 그래? 어? 내가 상관이야, 상관. 너 상관하지 말고 그 새끼 빨리 데리고 와. 어디서 내 칠판에 손을 대? 아, 나 이씨.
알겠습니다.
이런 숲속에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까?
당신 내 칠판에 손 댔어?
아, 그 지나가다가 좀 간단해 보이길래 애들한테 그냥 풀어줬습니다.
하, 다음 주에 국방부 장관님 오신다고 내가 탄도 궤적까지 분석해서 병사들 특별히 교육시키고 있는데 당신이 뭔데 내 칠판에 손을 대? 당신이 국방부 장관님 평생 얼굴이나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지금 어떤 기회인데.
아니, 뭐 몇 번 뵈기는 했습니다만은.
아우, 그 말도 안 되는 구라치면서 허세 부리지 말고, 어? 아이, 됐고 됐고. 당신 내가 선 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했어. 그 저 탄약고 가서 그 총기 싹 다 분출해서 그 몇 정 있는지 보고하도록.
예? 아, 그 지난주에 전수조사 다 끝났습니다. 어,
국방부 장관이 오시니까 다시 조사하라고.
참.
어? 영창 가고 싶어?
아유, 참. 아, 무슨 영창입니까? 장난이 너무 심하십니다.
내 입으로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나 곧 있으면 국방부 요직으로 갈 사람이야. 당신 같은 사람 내가 평생 외딴 섬에서 썩게 할 수도 있다고.
에이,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가서 다시 조사해.
예, 알겠습니다. 다시 조사하겠습니다.
참 무식해가지고 진짜. 씨. 국방부 장관님 지금 병사들이랑 인사하러 오신다니까 너 똑바로 해야 돼.
예, 그렇습니다. 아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야, 이 새끼야, 똑바로 해야 된다고. 내 미래가 달려있어.
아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알았지?
알겠습니다.
국방부 장관 오신다. 야, 똑바로 있어.
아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유, 진짜.
야, 야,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이, 진짜.
야, 야, 똑바로.
아, 알겠습니다.
충성!
아, 아, 예, 예, 아유, 네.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큰아버지 오셨어요? 어, 그래. 대범이도 오랜만이다. 군생활 잘하고 있지? 아이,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너 이 녀석 임마 서울대 수석으로 입학할 실력이면 사관학교 가라니까. 그러면 이 큰아버지가 잘 봐줬을 텐데. 아, 뭐 사관학교도 좋은데 저는 꼭 병사로 오는 게 편합니다. <laughs> 그래, 야, 오랜만에 만났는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얘기 좀 할까? 아, 그럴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따라와. 맛있는 거 사줄게.
큰아버지라니. 아니, 그리고 너 서울, 서울대 나왔어?
아니, 그렇습니다.
야, 진짜 말을 하지 그랬어.
<laughs> 아, 그게 뭐 자랑이라고 뭐, 뭘 얘기를 합니까?
야, 이때까지 이런 거 다 너 잘 되라고 한 거 알고 있지?
아, <laughs> 뭐,
야, 너 진짜 가서 잘 말씀드려야 돼. 내 미래가 달려있어.
아, 뭐 있는 그대로 <laughs> 말씀드리면.
진짜 잘 부탁해.
아예 저 기다리셔갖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야, 빨리 가봐. 야, 진짜 잘 말해줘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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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예.
어, 충성, 충성. 아이, 저 새끼한테 좀 잘해줄걸. 아이, 진짜, 씨. 아이, 잘 말해줘야 되는데. 중사.
어, 예.
아, 그 얘기 들었어?
어떤 거요?
아이, 대범이가 국방부 장관님 조카였대.
어, 그렇구나.
아, 왜 이렇게 안 놀라?
아니, 예전에 국방부 장관님한테 들은 것 같기도 해서요.
아이, 무슨 헛소리야. 아이, 나 국방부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 대범이한테 좀 잘해줄걸.
아니, 근데 국방부로 그렇게 들어가고 싶으세요?
아이, 당연하지. 내 출세길인데. 아, 나 좀 이따가 국방부 장관님 모시고 이쪽으로 와야 되니까 요런 좌초들 이거 다 뽑아놓으라고. 아이, 그 못 배웠으면 이런 거라도 좀 잘하란 말이야. 아이, 진짜 똑바로 해라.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방부 장관님과 둘이 독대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 그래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리를 만든 겁니다. <laughs> 제가 그 민군 합동 무기연구소 만드는 걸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우리 이종원 소위도 한번 모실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우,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 그래요. <laughs> 좋군요. 아, 그런데 우리 이종원 소위님이 그 병사들에게는 평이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참 고민이 많이 되는군요.
아니, 장관님, 그 오해십니다. 제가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사명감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병사들이 조금 과하게 느꼈을 뿐입니다. 다 애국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좀 더 두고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군 합동연구소다 보니까 연구소장님으로는 군인이 아닌 공학 박사님을 모실 예정인데 알고 계십니까?
아니, 너무나도 좋은 생각이십니다.
아, 그래요? 이 공학 박사님이 오시게 되면은 이 군인이 아니실 텐데 군인 신분으로서 잘 모실 수 있겠습니까?
상관으로 생각하고 깍듯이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연구소장님을 이 부대에서 곧 만나 뵙기로 했으니까 만나러 가시죠.
어, 가시죠.
중사, 중사.
예.
아, 지금 한 개도 안 돼 있는데 지금 국방부 장관이 오고 계신다고. 하여튼 못 배워가지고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 아, 이거 그대로 있잖아. 아, 진짜. 씨.
아니 저기 이소희
소위 이종헌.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주 박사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군생활 잘 하고 계시죠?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진짜 자주 뵙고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유, 무슨 또 그런 말씀을.
<laughs> 예, 예.
예.
아는 사이십니까?
아니, 자네? 아니, 주 박사님을 모르나? 어? 허허, 이런 답답하고 진짜. 아니, 사관학교 엘리트 정도 되는 사람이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를 몰라보나? 하버드에서도 공부하시고 엠아이티 공대도 최연소로 박사학위 따신 분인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나?
아, 저, 죄송합니다.
어? 허허, 이 친구 참 문제가 많은 친구야 이거. 어? 아유, 우리 주 박사님, 이제 전역도 얼마 안 남았는데 연구소장님 맡아주실 거죠?
네. 아유, 제가 또 장관님 부탁하시는데 당연히 맡아드려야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덕분에 우리 대한민국 핵심 무기 국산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이종원 소위도 우리 연구소에 한번 영입을 할까 고민 중인데 우리 주 박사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어, 이종원 소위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 그래요?
예.
<laughs>
주중사, 아니, 박, 박사님.
아,
아니 아니 우리 이소위 그 박사님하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행정만에 좀 가 있게.
소위 이종헌. 아, 해, 행정반 말, 말씀이십니까?
자네 지금 장관말을 어기는 건가?
아, 아닙니다.
그냥 가시죠, 행정반으로. 아유, 가시는 게.
박사님 좀 잘 좀.
예, 예.
저희 지금 프로젝트가 좀 급한 감이 있어서 빨리 연구소장으로서 좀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팀원으로서 이종원 소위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종원 소위가 사실은 뭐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과시하고 상대방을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참 똑똑한 친구 같습니다. 제가 따로 가서 한번 이소희랑 얘기를 해보게 시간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그렇게 좀 사람 좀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네.
우리 이소희님.
소위 이종헌!
어, 아, 무슨 관등성명까지 대고 그러시나?
아니, 저보다 나이도 많으신데 당연히 깍듯이 해야 됩니다. 아니, 그리고 저번에 국방부 장관님이랑 아신다고 했을 때 제가 믿었어야 되는데, 아이, 죄송합니다. 씨.
그 이소희님, 제가 알기로는 이 사관학교에서 군사적인 지식도 가르치지만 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도덕성도 함께 가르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다른 사관생도 출신들 보십시오. 얼마나 깍듯한지 아십니까? 그동안 우리 이소희님이 좀 경거망동 하셨어요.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 박사님이 하버드랑 이렇게 엠아이티 공대까지 나온 거 알았으면, 아, 이렇게 안 했을 텐데.
제가 어느 대학교를 나왔건 뭐 대학을 나오지 않았건 똑같이 모든 사람들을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에휴, 뭐 됐고, 어쨌든 다음 주부터 우리 연구소 프로젝트 시작할 거니까 같이 나와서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아, 정말입니까?
아이, 저, 저도 출근할 수 있는 겁니까?
아휴, 좀 열심히 한번 해보죠.
아, 아이, 진짜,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뭐 이렇게까지 울먹울먹 해서.
감사합니다. 아이, 진짜, 씨.
아유, 아무튼 다음 주에 봬요.
아, 아이, 아이, 저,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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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예, 다음 주에 봬요.
아, 아이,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이씨, 처음부터 잘했어야 되는데. 아, 쪽팔려, 씨. 아, 진짜.
충성!
야, 예. 어, 어 그래, 충성.
아, 주사님, 저 사인 한 번만 해주십시오.
어, 이 자식 무슨 사인이야.
아니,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대한민국 천재라고 완전 기사가 쫙 났던데, 아, 진짜 사인 한 번만 해주십시오.
하, 이 웃긴 놈. 알았어, 해줄게.
와, 저 진짜 영광입니다, 진짜.
이씨, 참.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와, 주사님 진짜 천재십니다, 진짜.
씨, 오버하고 있네, 이거 정말.
와, 저는 몰라 뵀습니다, 진짜.
아유.
아, 아 근데 그렇게 천재신데 그동안 왜 이렇게 어리버리 하셨습니까?
야, 씨, 군대는 누가 와도 어리버리해지는 것 같아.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